자, 오늘은 물청소 시뮬레이터 어, 할 거고요. 일단은 보시면은 단독주택을 청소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시참으로 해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해요. 그러면은 작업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하고 있으면 누군가는 들어오겠지. 와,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넓게 퍼져 있냐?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거는 어, 사십 도 노즐이 제일 넓은 거네. 사십 도 노즐이 도움이 될 때도 있다니. 얘로 한번 지나가고 그 다음에 십오 도로 닦기에는 야, 이거 좀 문제가 있다. 야. 새로운 노즐을 사야겠는데? 천오백 토, 터보 노즐, 영 도 노즐이면 되게 좁게 하는 거 아니야? 나 영 도 노즐은 필요 없는데. 사볼까 일단? 얼마 안 하니까? 이거 한번 장착해보자. 어반에서 노즐, 터보 이엑스 노즐. 우와! 아, 회전하는 영 도 노즐이란 게 이거였어? 음. 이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씻어. 얘, 얘도 좀 세척력이 좋아졌겠지, 근데? 결국은, 결국은 십오 도인 것 같아. 어. 돌고 돌아 십오 도야. 이거만한 게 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편안하잖아. 아이, 좋았다. 아, 근데 이거 찌꺼기 없이 되게 잘 닦이는데? 그치? 일단은 여, 물 배관부터 씻어봅시다. 슉. 옆쪽도 슉. 야, 지나가면서 그냥 때가 사라져. 슉. 야, 한참 남았는데? 이 홈통 보면은 삼분의 일도 안 닦였어. 아, 여기까지 하나구나. 정확히 이해했어. 요즘 집에 이끼가 꼈어. 이끼까지 제거해주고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이 위쪽, 여기 물, 물 담기는 쪽. 원래 이랬었나? 슛. 이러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가자! 띵. 그렇지. 예, 홈통 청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벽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처마 널이랑 별이 또 따로거든? 벽부터 가자. 슛. 벽이 좀 넓어서 이 정도는 어, 괜찮다고 할 수도 있지만 또 꼼꼼한 게 좋으니까. 어디서 까마귀가 울어? 뭐야? 누구 죽었나?
어, 왜 띵 안 하지? 조금 남았네. 이쪽을 좀 씻어볼까? 됐다. 됐고, 차고문. 오, 그렇지. 새하얘졌어. 그걸 그냥 새 거가 돼버렸는데. 뭐야, 갑자기 벽돌 청소 완료. 슈슈슈슉. 그렇지. 이 다음에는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 이제 여기 벽돌을 닦으면 되지 않을까? 어. 엎드려서 아래쪽 틈새까지 말끔하게 쓱. 오케이. 오, 일단 얘 목재 테두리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틈새 잘 닦으면 되겠다. 어, 됐고. 자, 다음입니다. 이 넓은 벽을 청소를 해야 돼요. 말 그대로 벽. 슈슈슈슈. 슈슈슈. 어, 사다리 아래 닦아주고. 자, 여기랑 창문. 일단 반대편도 닦아야 되나? 아, 완료네. 창틀은 반대편에서 해야겠다. 오케이, 창틀 청소 완료. 벽도 청소 완료. 아, 깔끔한디. 이제 이쪽 갑시다. 집 뒤쪽. 난리가 났어요, 여기. 여기 벽돌부터 해봅시다. 그렇지. 개빠르잖아. 오케이. 자, 여기도. 슛. 이거지, 이거지. 일 차로 하고 나서 이 차로 꼼꼼히. 화면이 좀 흔들리는데 이쪽으로 가자. 뭐야, 나 여기 라카는 청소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됐어. 개빠르잖아. 슛. 사실 이렇게 하는 게임이었던 거임. 그렇지. 이쪽 벽 청소가 끝났어요. 일단 여기 울타리부터 잘 청소를 해야 되는데 난간. 난간하네. 자, 슈슈슈슉. 난간 뒤쪽까지. 위아래가 살짝 덜 됐네.
그죠? 아니, 형은 십오 도로 모든 것을 해결해. 진실의 십오 도입니다. 아, 십오 도. 이런 거 지울 때나 좀 씁시다. 이렇게. 그렇지. 이런 건 쓸만해. 잘 지워져. 구석구석. 왼쪽 오른쪽 구석도 다 씻어줘야 돼요. 왼, 오른쪽 구석, 왼쪽 구석, 아래쪽 구석, 위쪽 구석. 그렇지. 그다음에 벽 이어서, 그다음에 여기까지. 다음 마무리. 그렇지. 어, 너무 좋은데? 나 실력이 많이 늘었는데? 문도? 이런 왼쪽 구석, 오른쪽 구석. 여기가 되게 중요해. 앞쪽에서만 씻으면 탈납니다. 그렇지. 이제 이 현관 여기를 해야겠구만. 바닥은 마지막에 합시다. 위쪽부터 씻어주고, 얘도 이쪽부터 씻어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 닦으면 엎드려서 이걸로 닦자. 오, 야, 넓으니까 훨씬 빠른 느낌인데? 내가 좀 가깝다 보니까 넓은 걸로 써도 세척력이 나름 나와. 오케이. 어, 근데 현관 한참 남았는데? 설마 저 위에는 아니라고 해주시오. 근데 위에라기엔 또, 아, 위에 맞구나. 젠장할. 좀 많이 넓게 하자. 발밑이니까. 이렇게 해도 잘 닦입니다. 발밑은. 아, 근데 이런 묵은 때는 안 지워지긴 한다. 넓은 노즐로 한번 닦아주고. 현관 얼마 안 남아서, 아, 뭐야. 지금 이만큼이 남아있었는데 닦였어. 좋았고요. 개이득입니다. 자, 현관 데크 해봅시다. 이만큼 남았거든요? 쓱싹 쓱싹. <clears throat> 먼지를 청소해봐요. 십오 도가 아닌 애는 묵은 때 청소하기가 좀 어렵긴 하다. 묵은 때가 좀 오래 남는다. 뭐야? 아직 한참 남았는데 판정이 후해진 건지 내가 너무 꼼꼼하게 하는 건지. 어. 자, 이렇게 하고 이쪽 테두리까지 하고 나서 기둥이랑 난간 하면은 끝나. 진짜 문제는 지붕인데, 지붕 청소할 때는 세척용액을 좀 써볼게요. 워낙 넓고 <clears throat> 재료도 한 가지다 보니까. 자, 여기 기둥 잘 닦아줘야 됩니다. 하고 반대쪽에서 해주면 됐고, 여기 기둥도 오케이. 이제 난간만 남았구만. 일단 일 차로 지나가듯이 씻어주고, 여기서 앞쪽.
그 다음에 뒤쪽까지 해주면 네. 아이, 좋다. 아, 현관 끝났어. Speedrun 해보자. 여긴 약간 먼지만 쌓인 느낌이라 지나가기만 해도 닦이긴 하거든요. 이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가서 요 정도 높이에서 올라가면서 닦아주는 거지. 너무 가까우면 또 범위가 좁아지기 때문에. 오케이. 어우, 좋아. 어, 개 좋아. 사다리 타고 조금 올라가서 <clears throat> 이쯤에서 슛. 그렇지. 아, 좋아라. 다음은 기둥인데 뒤쪽 방향에서 해야 되네. 오케이. 여기에서 남은 기둥 마무리 해주고. 이 정도면 띠링 소리 날만한데 안 내주네. 어, 여기서 이렇게 해. 그렇지. 성공했습니다. 아, 무섭지 않네요. 별거 아니었네. 현관만 어떻게 마무리하면 일 층은 끝납니다. 난간이랑 베란다 데크랑 이쪽 난간이랑 이쪽 난간부터 일단은 어떻게 처리를 하자. 아래쪽. 나 말했지, 아래쪽 잘 봐야 된다고. 네, 여기서 마무리샷 때리면은 띵! 이쯤은 좀 남겨도 띵 할만한데 생각보다 빡빡하군. 아, 됐다. 얘도. 어, 뭐야, 얘는 끝났어. 다음에 바깥쪽에서까지 잘 씻어주면 띵, 띵. 그렇지. 아, 기둥 보기 좋은 거 봐. 정면에서 하고 요런데 해주면 뭐야, 갑자기 끝났어. 오케이. 자, 문하고 베란다 데크 했고, 창문. 창문하고 창틀까지. 띵. 오케이. 벽 마무리 합시다. 어디가 문제야? 왜 살짝 남는 것이지? 여기구만. 야야야, 사다리 들고 와라. 영도 노즐.
됐잖아, 됐잖아. 나 청소했잖아. 야, 일 나노만큼 남았다. 이런데 청소하면 띵. 아, 이런데 띵. 어, 됐어. 어. 오케이. 자, 벽 했고요. 아따야, 이쪽도 해야 된다 이제. 자, 이쪽 난간까지 꼼꼼하게 다 봐줍니다. 기둥 띵. 여기도 문제가 있군. 오케이, 됐어요. 이렇게 구석구석 잘 봐야 돼. 공간 지각 능력 좋은 사람이 좀 잘할 수 있겠다. 내가 못 본 구석이 어딘지 바로 깨달을 수 있어서. 하지만 전 공간 지각 능력 검사할 때 어, 그냥 최우수 나왔습니다. 더 이상 높은 점수가 나올 수 없는 점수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청소에 특화되어 있다. 괜히 청소게임 유튜버가 아니다. 아니, 청소게임 유튜버는 맞나? 나를 그렇게 정의 내려도 되는 것인가? 자, 베란다 청소 들어갑시다. 와, 이게 원래 이런 색이었다니. 하늘색이었어. 나 청록색인 줄 알았는데. 아, 청록색 맞나? 아, 청록색 맞았어. 난 바보야. 오케이. 아니, 저쪽은 시작도 안 했는데 닦였어요. 너무 좋아요. 일단 대충 일 층은 다 닦은 것 같은데 이 층하고 지붕만 남았거든요. 여기 이 위에 이 층 닦고 어, 지붕은 이제 세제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문제가 있군. 너무 가까워. 가까우면 멀미 생기는데 이거. 뭐야, 넌 또 왜 닦였어? 뭔데 너? 목재 테두리를 닦는데 성공했어요. 개이득이라고 볼 수 있지. 창문 틀도 구석구석. 이런데도 지금 보면 틈새에 있어요. 이것도 꽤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잘 없애줘야 됩니다. 아, 여기도 홈통이 있네. 비 많이 오나 여기? 야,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저쪽 벽은 이미 그리고 다 청소돼 있잖아. 여기가 마지막 벽이잖아. 그러고 나면 지붕하면 끝이야. 레전드. 자, 이 창문도 깨끗하게. 내가 보기엔 지금 보다 잠든 사람 한 세 명 있다. 보다 잠든 사람을 위해서 조금 낮은 팟캐스트 톤으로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음. 좀 느-, 평소에 나와 다르게 느끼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원래 이게 평균이야. 어허. 나 자신이 버틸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원래 제 목소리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작은 거 하나 더 있네? 옷이 버그인가? 저거 왜 튀어나와 있음 혼자? 이 정도가 딱 각도가 나오는구만.
슛. 오케이, 창문 완료. 다음은 창틀. 이쪽 벽이랑. 오! 다음 처만월. 처만월도 끝날 때가 됐는데. 어? 여기 좀 많이 더럽다. 오케이, 처만월까지 완료. 어반엑스 비누 노즐 꽂고 세척액을 범용세정제를 꽂으면 지붕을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와우 조질 수 있어요. 왜 십오 도가 더 나은 것 같지? 이 묵은 때가 잘 안 벗겨져, 세정제라서. 아, 근데 이거 세정제 좀 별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약간 이렇게 조그만 때가 남아있는 게 제일 불편해. 아, 세척액을 대강 쏘고 이십오 도로 마무리. 아, 이십오 도를 그렇게 쓴다고? 이십오 도도 대충 쏜다 라는 느낌인 거죠. 이 지붕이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세정제 넓게 퍼뜨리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 효과가 너무 없어져. 아, 요런 느낌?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조심, 조심, 조심. 한 다음에 남은 걸로 이렇게 묵은 때만 이제 집중적으로 지워주고, 여기도 일단 처음에 빠르게 지나가주기. 자, 어! 끝났어. 세정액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이제 완료하면은 청소 과정도 보여주니까 이거 딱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순서가 딱딱 잡혀있지 않았어요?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지붕하고. 아, 좋았습니다. 유배.